안녕하세요. 남동다육입니다. 제 채널 들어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날씨가 진짜 덥죠? 오늘도 영락없이 덥네요. 더우셔도 힘내시고 화이팅! 자, 오늘 또 바이솔 소개할까 합니다. 바이솔이 신상도 많이 들어왔고 아주 아이들이 굉장히 건강하답니다. 그리고 또 이거 한 가지, 어, 바이솔이나 다육이를 심으실 때 진짜 장마철에만 피하시고 여름에도 심으실 때 그냥 밑에만 딱 털어내시고 뿌리를 건들지 마시고 심으시면 아주 아무 이상이 없답니다. 그렇게 키워주시면 되고, 그리고 그늘에다 좀 놓으셨다가 햇볕을 쐬어주면 됩니다. 뿌리를 어느 정도 꼭 잡은 다음에, 그리고 장마철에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가들은 장마에는 비를 맞추지 마시고 다 들여놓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잘 키울 수가 있어요. 비를 너무 맞게 되면 바로 다 녹아버립니다. 자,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해드립니다. 아, 이 아이가 매화라는 아이인데, 아, 너무 아름답죠? 어, 좀 신기할 정도예요. 이 아이는 굉장히 얼굴이 굉장히 작으면서 어, 길게 길게 이렇게 길게 이렇게 자구를 내네요. 이렇게. 어, 또 이 아이 또 신기하네. 꼭 바이솔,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이렇게 왜 이렇게 꼬였어? 문어발처럼 이렇게 길게 길게 이렇게 늘어지는 그런 습성이 있네요. 근데 색감이 아주 예뻐요. 너무 이쁜 아주 핑크색으로다가 얼굴을 하고 있어서 너무 아름답네요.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아름답죠. 매화 삼천 원에 나옵니다. 아, 그리고 섹슨금, 어, 섹슨금 같은 경우도 지금 아직까지, 아, 가격대가 좀 있네요. 근데 저희 지금 굉장히 착하게 나가는 아이랍니다. 어, 굉장히 지금 이 아이 굉장히 건강한 아이예요. 너무 아름답죠? 이쁘고 너무 아름다워요. 진짜 색상 자체가 정말 이런 아이 지금 애플에 들어가 보니 어, 아, 삼만 원대 나온답니다. 어, 굉장히 이 아이는 지금, 그리고 이렇게 금이 이렇게 많이 안 들어왔어요. 저희는 지금 완전 이렇게 핑크빛을 거의 다 띄우는 아이들 너무 매력적이죠. 이런 아이들 너무 귀엽고 깜찍하답니다. 저는 영락없이 심었죠. <laughs> 이쁜 아이는 다 심습니다. <laughs> 특이하고 이쁜 아이는 다 심었습니다. 아, 섹슨금 이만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능경금. 아, 능경금도 아, 굉장히 비싸요. 지금 애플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요런 지금 얼굴이 지금 이 아이가 군생인데 하나, 둘, 세 개, 네 개. 거기에서 사두에서 자구가 엄청 많이 나왔죠. 근데 요거 얼굴 하나에 삼만 원씩 나옵니다. 그 저희는 이거 지금 군생 엄청 진짜 세일 가격, 거기다 또 세일로 때려. <laughs> 군생을 지금 세일로 또 나가고 있습니다. 그 이런 아이들 보세요. 얼마나 잘 들어왔고, 금 좀 보세요. 금 들어온 것 좀. 야, 너무 매력 있습니다. 요런 아이 정말 군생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 진짜 너무 싸게 가져가시는 거예요. 돈 버시는 거예요. 이런 아이 키우셔서 예쁘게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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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식하셔서 아주 그냥 큰 화분에 다 금이 심어져 있으면 얼마나 멋질까요? 너무 멋있겠죠? 자, 능경금 이만 오천 원에 나갑니다. 하나씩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아이는 아스트리드 금이, 금입니다. 아스트리드 금은 어, 저희가 이 금 자체를 이게 좀 굉장히 복륜금으로 잘 들어왔고 아주 색감이 끝내주는 아이랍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요런 아이도 하나씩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아스트리드 금 이만 원에 나갑니다. 자, 이번에는 바이솔 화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거 계속 찍는 이유는 안 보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계속 계속 올려드리는 거예요. 아, 화분, 큰 화분은 삼십 센티미터, 중간 화분은 이십삼 센티미터, 그 다음에는 아유 왜 이렇게 어, 팔 센티미터랍니다. 이 화분이 세 개예요. 세 개 세일 가격 어, 굉장히 착하게 드립니다. 이만 원에 드립니다. 이 화분 이만 원이에요. 이렇게 얇, 얇으면서 깊지가 않습니다. 바이솔은 요런 데다 심어 주셔야 아주 잘 자란답니다. 바이솔 화분 이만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아주 멋지고 매력적인 빌러, 빌러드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바이솔이. 어, 내가 지금 물을 줬더니 가운데 물이 이렇게 있어. 어머나, 빼줘야지. 근데 이 색감이 너무 아름답죠. 이 색상이 이렇게 층수도 굉장히 높으면서 아주 요렇게 속에는 너무 아름다운 색감으로 와인색을 좀 띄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굉장히 아름다운 색깔, 그 탱글탱글하니 너무 예뻐요. 그리고 층수가 일단 높습니다. 이 아이, 이런 아이들은 바이솔 같지 않고 정말 말하자면 창에 하나 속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 바이솔이랍니다. 다른 아이들은 다 이렇게 잎장이 퍼져 있잖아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좀 잎장이 층수가 높게 오므라지는 그런 특징으로, 아, 요 아이 보세요. 요렇게 색깔 끝내주죠. 이 아이 신상이랍니다. 빅노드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제가 차례차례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포천 바이솔, 포천 바이솔도 여전히 지금, 아, 이렇게 아름다운 색감 제가 말씀드렸죠. 포천 바이솔도 바이솔 같지 않고 이 아이가 더 커서 색감이 들으면 완전히 그냥 다육이 창, 창, 창처럼 그런 색감을 띄운다고 이 아이는 그냥 요 상태로 동그랗게 자란답니다. 그래가지고 색깔이 빨갛게 물이 들어요. 아주 예쁜 빨강으로. 그렇게 참고로 알고 계시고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포천바이솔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노즈봉황, 노즈봉황도 여전히 인기가 좋죠. 봉황 자체가 아주 매력있어요. 이 아이 자체가 빨간색으로 짙은 빨간 색깔, 빨간색으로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내고 정말 예쁘죠? 이렇게. 그 요런 아이들은 한 몇 포트, 다섯 포트 정도만 합식을 하셔도 한 일 년 되면 화분에 꽉 찬답니다. 너무 예쁜 노즈봉황 삼천 원에 나갑니다. 아, 이 아이는 또 삼색 바이솔, 삼색 바이솔이고, 어, 이렇게 색깔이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 요 아이는 지금 아직 물이 덜 들어와서 그래요. 신상이라. 요 아이도 신상인데 앞전에 들어온 아이가 이렇게 색감이 밖에다 놨더니 이렇게 물이 잘 들어왔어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보면 볼수록 이렇게 매력이 넘쳐요. 속에는 솜털이 이렇게 나오면서 짙은 진짜 밤색 보다 더 진한 색감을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으로 이렇게 색감을 띄우고 있답니다. 그것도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속에서 동그랗게 지금 원형을 두르면서 이렇게 자구가 다 나오고 있어요. 와우, 이 아이 진짜 대박이네. 어, 요 아이도 역시 어머나, 이 아이는 완전히 들었답니다. 이렇게. 그쵸? 원형을 완전히 들었죠. 와, 이 아이 하나만 딱 심어놔도 이 아이가 다 큰다고 보면, 오, 대박이다 이거. 너무 멋진데? 어떡하지? 어머, 어떡하지 이거. <laughs> 나 어제도 못 봤는데 웬일이야. <laughs> 그 이 아이도 보시면 이 삼색은 자구를 굉장히 잘 내요. 막 여기저기 저기저기. 이 아이도 보세요. 이렇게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도 이렇게 옆에서 자구가 다 나오죠. 이 아이 신상도 지금 이제 물이 들기 시작했답니다. 이렇게 이쁜 색감으로 삼색 바이솔 삼천 원에 나갑니다. 아, 이 아이는 다이크. 아, 다이크도 참 묘모하게 색감이 끝내주죠. 아, 특이한 색감으로 요렇게 이쁜 색상을 보이고 있답니다. 이 아이 역시 자구를 굉장히 잘 내요. 이렇게 자구가 엄청 많죠? 다 그러네요. 원형으로 자구를 동그랗게 다 돌았습니다. 어, 너무 매력적인 다이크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누주, 누주인데 이 아이는 지금 이제 색감이 막 들어오는 색감에 핑크색으로 너무 아름답죠. 이런 색깔. 근데 이 루즈가 바로 제 뒤에 또 있습니다. 제가 이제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이 루즈는 지금 색감이 이제 들어오는 아이라, 아이라. 아, 근데 저는 이 아이가 더 매력적이고 멋있습니다. 아주 짙은 핑크색에 정말 매력 있습니다. 이렇게 멋져요. 루즈 삼천 원에 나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아이도 루즈랍니다. 루즈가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좀 굳혀진 아이예요. 이렇게 굳혀지고 닳아진 아이라 요런 빛을 내고 있답니다. 이렇게 제가 일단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 아이도 루즈랍니다. 아, 여기는 파스텔. 파스텔이 또, 아, 물이 좀 많이 들어왔네요. 요런 색감. 이 아이도 자구를 굉장히 많이 냈죠? 동그랗게 화분에 꽉 찼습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자구를 지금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어요. 요런 식으로 자구 많이 올라오죠. 이렇게 해서 하나씩 뽑으셔가지고 그냥 풀 끝만 털어서 심으시면 건강한 아이로 볼 수 있습니다. 파스텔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진주. 아, 진주가 나는 보면 볼수록 아주 매력이 독특한 색감을 갖고 있어서 이 아이를 볼 때마다 아, 굉장히 좀, 어, 너는 좀 특이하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답니다. 밤, 밤색, 밤색 톤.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밤색 톤.
요런 아이들도 밤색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검정색 톤, 이렇게 검정색 톤이 나오죠. 또 요런 아이는 또 약간의 좀 노란빛을 띄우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답니다. 요 아이도 밤색 톤. 자, 진주 삼천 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블랙탑. 블랙탑은 여전히 아름답죠. 아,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십일월 달 되려면은 탑을 쌉니다. 굉장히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묵은 아이들은 약간의 좀 탑을 좀 쌌습니다. 이렇게 원체 묵은 아이들이라. 근데 지금 현재 있는 아이들은 요렇게 얼굴이 크면서 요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아주 그냥 까맣죠. 손톱 라인이. 블랙탑 자체가 이렇게 특징이 그렇습니다. 아주 까만 색깔을 띄우면서 탑을 쌀 때는 완전히 손톱까지 아주 카리스마 있는 아이랍니다. 블랙탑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아주 빛깔이 너무 죽이죠. 마호가니. 마호가니가 아주 기가 막히죠. 이런 색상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아이들 한 다섯 개 딱 심어 놓으시면 정말 이쁜 아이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아, 너무 색상이 이 정도로 끝내주네요. 마호가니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클라라 노닝, 클라라 노닝도 여전히 아름답죠? 색상이 끝내주죠. 이 아이가 클라라 노닝도 아주 너무 매력이 넘치는 클라라 노닝, 자구도 잘 내는 아이입니다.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얘는 발키리, 발키리가 와, 요새 좀 발키리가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이 잎장이 커가면서 제가 앞전에 소개해드렸죠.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로 변신할 거랍니다. 발키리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여기는 여무신, 여무신, 여무신. 여무신도 엄청 자구를 잘 내는 아이죠. 지금도 이렇게 자구가 엄청 화분 밖으로 다 나와서 이 정도로 지금 달고 있어요. 근데 아주 탱글탱글하니, 어, 그리고 또 여무신도 이렇게 특징이 이렇게 손톱 라인이 이렇게 까맣게 다 이렇게 띠, 띄는 게, 어, 더 멋있어요. 다 이렇게 까맣게 발, 손톱을 아주 이렇게 내고 있네요. 너무 아름다운 여무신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크라운 왕관. 왕관도 굉장히 좀 생소하게 생겼죠. 아이가 그린 톤에서 잎장이 약간의 좀 짙은 밤색 톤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잎장수도 높습니다. 그리고 아가들을 이렇게 옆으로 다 달았어요. 이 아이도 자구를 잘 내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아주 매력적이죠. 크라운 왕관 삼천 원에 나갑니다.
어, 이 아이 어파인. 아, 어파인도 굉장히 지금 이 아이가 색상이 이제 점점 점점 와인색으로 변합니다. 이제 이 아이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와인색으로 이제 점점 점점 지금 변하고 있죠. 굉장히 이 아이가 뭐라 그럴까, 그냥 어, 녹색으로 돼 있었죠. 처음에 이런 빛으로 돼 있었죠. 근데 지금 많이 지금 색감이 많이 들어왔답니다. 굉장히 멋진 아이예요, 이 아이도. 어머, 이 아이는 제가요, 먼저 이 아이가 꽃대가 올라온다 그랬잖아요. 이제 그 꽃대를 잘랐어요. 어머, 자르니까 어, 요렇게 또 색깔이 요런 모양을 내네. 바이솔 꽃대 올라오면 올라오는 즉시 잘라주세요. 그러면 또 이렇게 살아나니까. 왜냐면 꽃대를 그냥 두셔서 꽃을 보시게 되면, 근데 꽃 안 이뻐요. 바이솔 꽃 안 이쁩니다. 저희도 여기서 봤습니다. 그래서 바로 잘라주시면 이렇게 그냥 원 얼굴이 됩니다. 그러면은 그 아이가 안 죽잖아요. 어머, 근데 이게 너무 이뻐요. 지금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얘가 그냥 그 얼굴이 살아났어요. 요 꽃대는 없어지고. 어머, 신기해. 너무 신기해. 자, 오파인 삼천 원에 나갑니다. 아, 이 아이는 델럭스. 델럭스도 굉장히 아름다운 색감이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주 짙은 핑크색, 우아한 핑크색을 하고 있네요. 이 아이는. 어메, 고급스러운 핑크색이야. 어머나, 예뻐라. 델럭스 삼천 원에 나옵니다. 아, 이 아이는 능유. 능유가 또 이렇게 나를 기다리고 있네요. 능유야, 잘 잤냐? 어, 여기 대품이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커요. 이렇게, 와, 하나의 창, 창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크면서 굉장히 지금 아주 까만 톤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오, 이 아이 좀 제발, 이건 너 왜 이렇게 돌연변이냐? 너는 왜 이렇게 크냐? 다른 아이들은 적당한 아이인데 이 아이 너무 커서 좀 확인 좀 해봐야 되겠다. 아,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십 센티미터. 다른 아이들은, 아, 다른 아이들 다 사이즈가 좋아요. 팔 센티미터 이 정도 나오는데 이 아이는 유난히 층수도 높고 얼굴이 굉장히 크네요. 십 센티미터. 능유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홍학. 홍학을 제가 엊그저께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어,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어, 좀 색감도 특이하고 좀 요런 붉은 계통만 있다 보니까 좀 요런 아이도 좀 심어서 샘플을 만들어 놓는 게 좋겠다 싶어서 심었습니다. 이 아이야말로 색감이 정말 고급스러워요. 진짜 보기 힘든 색상이잖아요. 그쵸? 홍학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명품 탐보라. 탐보라가, 와, 어, 정말 탐보라가 이 아이가 몸값을 하던데요. 어, 몸값이 굉장하더라고요. 어, 근데 저희는 지금 싸게 나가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그래서 그런지 명품이라서 그런지 보면 볼수록 자꾸 좀 특이한 <laughs> 느낌이 든답니다. 이 아이가. 탐보라 구천 원에 나갑니다. 지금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 나갔어요. 이렇게. 그쵸? 그리고 벨벳, 벨벳도 여전히 아름다운 색깔로 이렇게 기다리고 있답니다. 자, 이쪽은 묵은 아이, 이쪽은 신상 벨벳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선셋. 아, 선셋도 굉장히 좀 특이한 색감을 가지고 있죠. 이 아이도 독특한 색감에 이렇게 양쪽으로 지금 아가를 둘을 낳고 있네요. <laughs> 키우고 있답니다. 아주 독특한 색감에 굉장히 아름다운 선셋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지금 바바라. 바바라도 지금 네 판 가져와 지금 요렇게 남아있네요. 바바라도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바바라가 좋은 점이 뭐냐면, 어, 완전히 그냥 아주 소복하니 얼굴이 너무 많잖아요. 이렇게 소복하니 굉장히 얼굴 수가 이렇게 많으면서 이게 좀 몇 두예요. 이러다 보니까 이런 아이들은, 그리고 얼굴이 또 커요. 이런 아이들 몇 포트만 딱 심어 놓으시면 금방 문제가 되고, 그리고 또 색감도 아주 매력적인 색감이고, 이러다 보니까 인기가 좋습니다. 바바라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칼칼레움. 칼칼레움이, 와, 요 색감 좀 보세요. 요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답니다, 지금. 와, 정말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죠. 굉장히 이 칼칼레움은 진짜 카리스마인 것 같아요. 저희 지금 군생이, 어, 군생이 지금 다 나간 것 같은데. 이렇게 너무 아름답죠. 그리고 또 이 아이도 자구가 뭐 한두 개씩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통 다섯 두 이런 식으로 지금 꽉 찼습니다. 화분에. 칼칼레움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여기는 플라밍고, 플라밍고, 민고야, 민고야. 민고도 굉장히 지금 독특한 색상에 아주 아름다운 색상. 아, 그래서 요런 색상 있는 아이들은 제가 다 심었습니다. 왜냐면 색상이 독특하고 참 만나기 쉬우지 않은 그런 아이기 때문에 요 아이도 제가 심어놨습니다. 자, 요 아이도 플라밍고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여기는 호랑이 발톱, 호랑이 발톱이 이렇게 많이 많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요런 식으로 하고 있답니다. 장미꽃 핀 것처럼 아주 매력적인 얼굴을 하고 있는 호랑이 발톱 요렇게, 아, 너무 아름답죠? 색감 일단 끝내준답니다. 호랑이 발톱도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솔방울, 솔방울이 굉장히 지금 색감도 아주 요렇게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솔방울은 심으실 때 이 자구가 그냥 자동으로 떨어져요. 그러면 그 아이를 그냥 당황하지 마시고 그대로 떼어서 옆에다 다 그냥 꼽아 주시면 됩니다. 이 솔방울은 특징이 그래요. 그냥 붙어 있어 가지고 다 떨어져요. 다 떨어져. 솔방울 바이솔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새솜틀. 새솜틀이 지금 이렇게 어 너무 이쁘죠? 이렇게 화사하고 정말 끝이 하얗게 솜털이 올라와 있어 가지고 더 아주 매력적이랍니다. 이게 단색이 아닌 진짜 너무 포인트예요. 이거는 하나의 포인트를 또 이렇게 주는 게 새솜털은 신기할 바랍니다. 저는 진짜 이렇게 이뻐요. 와, 자구도 많이 달고 자구도 잘 다는 아이랍니다. 근데 이렇게 다 솜털이에요. 이게 솜털. 이렇게 솜털을 내고 있는 새솜털. 이 아이는 좀 신상이라 지금 아직 물이 안 들어서 그러는데 똑같이 솜털을 보이고 있답니다. 새솜털 삼천 원에 나갑니다. 아, 이 아이는 주얼리. 주얼리도 굉장히 아름답죠. 색감이 끝내주는 아이의 주얼리. 아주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색감. 그리고 주얼리 역시 자구를 잘 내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꽉 찼죠? 그리고 자구를 다 올리고 있어요. 주얼리도 삼천 원에 나갑니다. 자, 이 아이는 칼칼레움 아주 군생이랍니다. 엄청 큰 군생. 아, 이렇게 남아있네요. 찾아보니까 아주 밥이 엄청나죠? 요런 아이 지금 두 포트 남아있습니다. 칼칼레움 이만 원에 나가고요. 아, 그리고 칼칼레움. 아, 이거 진짜 이쁜데요? 이거 너무 이쁜데요? 와, 이거 뭐 색이 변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 아이는 어, 판매를 안 합니다. 어, 칼칼레움, 계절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이렇게 화려하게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계절금도 똑같이 이만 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아우, 이 아이가 다이크. 어, 요 아이도 다이크랍니다. 다이크 군생. 이렇게 지금 아주 엄청 많이 큰 화분에 꽉 찼습니다. 넘치도록 지금 아주 꽉 차고 요런 색감을 짙게 지금 너무 이쁜 색감을 하고 있죠. 요 아이는 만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조비바바, 조비바바도 지금 굉장히 이뻐졌어요. 이렇게 색깔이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오는 자연 군생이랍니다. 조비바바도, 아, 요 아이도 굉장히 좀 짙은 색감을 들어와 있죠. 조비바바도 만 원에 나갑니다. 자, 요 아이도 제가 어 그냥 판매를 하라고 하네요. 아, 요 아이도 그냥 이만 원에 나갑니다. 칼칼레움, 칼칼레움 군생 너무 아름다운 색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좀, 좀 그래요. <laughs> 아주 멋진 아이랍니다, 이 아이. 자, 힐링 잘 하시고 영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